아멘. 네, 아름다운 찬양 감사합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제가 2주 연속으로 수요예배 시간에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2주 연속으로 말씀을 전하게 된 기념으로 지난주 말씀이 어떤 내용이었는지 한번 복습을 하는 시간을 잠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의 말씀의 제목이 주인을 잘 만나면 삶이 바뀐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러면서 박흥진 장로님 댁에서 키우고 계신 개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눴습니다. 나쁜 주인을 만나게 되면은 비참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비참한 삶을 살게 되었다고도 좋은 주인을 만나게 되면 그 삶이 180도 완전히 바뀌게 된다, 이런 말씀을 나눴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도 나쁜 주인을 만나게 된다면 죄의 종노릇을 하면서 비참한 삶을 살게 됩니다. 하지만 선한 목자이시고 좋은 주인이 되어주시는 우리 주님을 만나게 된다면 우리의 삶은 그 비참한 삶을 벗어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선한 목자이신 주님께서는 우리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고 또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안위하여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주인이 되어주시는 그 주님의 품 안에서 아무런 부족함이 없이 복된 삶을 살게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좋으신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셨을 때 그때 비로소 우리의 삶은 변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좋으신 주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큰 주님의 사랑과 애정으로 돌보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렇다면은 우리는 어찌해야 하겠습니까? 그냥 가만히 앉아서 그 좋으신 주님의 돌보심을 받기만 하고 있으면 그냥 되는 것일까요? 오늘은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대해야 하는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참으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부릅니다. 예수님, 그리스도, 아버지 등등등 예수님께서는 정말 다양한 이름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가 부르는 예수님의 그 다양한 이름처럼 예수님은 참 다양한 역할을 맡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세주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시며 때로는 친구가 되기도 하시고 위로자도 되시고 감찰자, 심판자 등등 때에 따라 상황에 따라 아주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또 기도하면서 자주 외치고 부르는 주님 또는 주여라는 말은 주인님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신앙생활을 할 때 주여 하고 부르거나 주님 이렇게 부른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님께서 나의 주인이 되십니다. 이렇게 인정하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백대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시라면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종입니다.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른다면 우리는 주님의 종으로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우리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순종은 없이 입술로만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결국 거짓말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누가복음 6장 46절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나를 주여 주여 주님이라고 부르기만 하지 내가 말하는 것은 행하지 않는구나 이렇게 책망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순종하지 않으면서 입술로만 하는 고백은 진실성이 없는 고백입니다. 진정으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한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마태복음 7장 21절은 이렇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네, 이처럼 성경은 우리가 아무리 주여 주여 이렇게 고백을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고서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고 또 하나님께 인정받지도 못하고 결국에는 책망받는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주여, 주님 이렇게 고백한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마땅히 주님의 말씀대로 살기도 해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한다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도 않고 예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으면서 그저 입술로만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께 거짓말을 하고 사기를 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2장에는 가나 혼인잔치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도 결혼식에 많이 참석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은 결혼식에 가시면 어떤 이야기를 가장 많이 하시나요?
누가 더 잘생겼다. 누가 이렇게 보니까 누가 더 아깝다. 이 사람들은 어떻게 만났다고 하지? 신혼여행은 어디로 간대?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참 많이 하고 또 듣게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는 결혼식장에 가면은 그 수많은 이야기 중에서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는 아마 밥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결혼식장에 가가지고 밥만 맛있으면 모든 것이 다 이해가 되고 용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결혼식장 시설이 불편해도, 신부의 드레스가 약간 이상해 보여도, 교통편이나 주차가 좀 불편하더라도 아, 불편하다, 아, 이상하다, 아, 힘들다 하다가 피로 현장에 가서 밥만 맛있게 한술 딱 뜨면은 아, 좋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불편하고 이상하더라도 밥만 맛있으면은 내가 손님으로서 아, 좋은 대접을 받았다, 이렇게 느껴지니까 모든 것이 다 이해가 되는 것이겠죠. 오늘 본문 속 시절에서도 그런 것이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어떤 잔치를 벌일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포도주였습니다. 잔치에 참여한 사람들은 그 잔치에서 마신 포도주의 품질로 그 잔치가 잘 준비가 된 잔치인지 아닌지 그것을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잔치에 참여해가지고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아, 이 집 포도주가 질이 좋네, 질이 안 좋네, 이런 이야기가 가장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가나 혼인잔치에서 그 중요한 포도주가 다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잔치를 베푼 사람은 참으로 난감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잘못하면은 잔치를 베풀고도 사람들의 욕만 먹게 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는 하인들에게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운 뒤에 그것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었던 그 하인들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당장 포도주가 급한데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하지를 않나. 또 힘들게 항아리에 물을 채웠더니 이제는 그 물을 떠서 갖다 주라고 하지를 않나. 아마 그 예수님의 이해할 수 없는 그 말씀에 굉장히 황당하고 짜증나고 당황스러웠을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하인들이 채운 물에 이 물이 포도주로 바뀔지어다, 이렇게 축사를 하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너희가 이 물을 떠다 주면은 연회장에게 갔을 때 이 물이 포도주로 바뀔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셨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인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었다가 괜히 모든 책망을 다 뒤집어 쓸까 봐 두렵고 걱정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하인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을 합니다. 그러자 어떠한 일이 벌어졌습니까? 혼인잔치에 모인 모든 사람들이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이들이 아주 좋은 포도주라고 칭찬하며 만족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이 가나 혼인잔치 이야기에서 가장 복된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물로 만든 포도주를 맛보았던 사람들입니까? 아니면은 포도주가 떨어져서 잔치를 망칠 뻔했는데 겨우겨우 잔치를 잘 끝마친 신랑과 신부가 가장 복된 사람일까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물로 만드신 그 포도주를 맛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만들어진 그 포도주를 맛보면서 그 맛에 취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진짜 축복은 그 포도주를 맛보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축복은 물로 만들어진 그 포도주를 맛보는 것이 아니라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예수님을 알게 되는 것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가나 혼인잔치 이야기 속에서 가장 복된 사람들은 그 누구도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었던 하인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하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는 그 기적을 직접 경험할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서 하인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의 진짜 정체를 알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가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를 맛보고 그 포도주가 맛있네 맛없네 하면서 그 포도주를 품평하고 그저 잔치를 즐기기만 했었던 많은 사람들 중에서는 단 한 사람도 예수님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진정한 그리스도이심을 깨달은 자가 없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예수님이 베푸신 기적을 맛볼 때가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예수님이 진정으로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으로 예수님을 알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내가 순종을 했으니까 포도주도 내가 마셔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순종을 했어도 우리는 포도주의 맛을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물로 만드신 그 포도주를 맛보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포도주를 맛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실 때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그 일에 참여하고 예수님이 누구신지 깨달아서 알게 되고 예수님께 쓰임받는 것이 진짜 축복된 삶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 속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베푸시는 기적을 체험하길 바랬습니다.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고치실 때 내 병도 고침받기를 원하면서 예수님의 주위로 몰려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실 때 사람들은 자기도 예수님께서 만드셨던 풍성한 음식들을 맛보기를 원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진정한 메시아시다, 이렇게 예수님을 떠받들면서 예수님이 우리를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하실 그때 나도 그 자리에 있기를 원했습니다. 나도 예수님 옆에서 한 자리 차지해서 떵떵거리면서 살고 싶어 했습니다. 그저 예수님 옆에 모인 수많은 무리만 그랬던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마저 그런 기대를 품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예수님이 베푸셨던 그 모든 기적이 멈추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모두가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예수님 주위에 모였던 무리들만, 군중들만 예수님을 떠났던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람들마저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저주하고 예수님의 곁을 떠나갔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 앞에 나타나셔서 죽음 권세를 이기셨음을 직접 보여주시고 자신이 진정한 그리스도시요 메시아이심을 증거하셨을 때 제자들이 진정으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로 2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하늘로 승천하시기 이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분부하셨던 말씀입니다. 이제는 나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베풀어라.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들을 이제는 너희가 가르쳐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
예수님이 진정한 그리스도이심을, 메시아이심을, 내 삶의 주인이심을 깨닫게 된 그 순간부터 제자들은 예수님이 베푸시는 기적을 체험하길 원하는 사람에서 예수님의 기적을 베푸는 사람으로 변화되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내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는, 내가 분부한 것들을 가르치라는 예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세주이시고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순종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순종 속에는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시요, 나의 메시아시요, 내 삶의 주인이시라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는 가짜 순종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순종할 때 우리는 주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에 참여하고 쓰임받는 거룩한 인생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인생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꾸만 본질을 잊어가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무당을 찾고 점쟁이를 찾으면서 어떻게 해야 돈을 많이 벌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 나쁜 일을 피하고 복을 받을 수 있는지를 찾는 것처럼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나쁜 일은 피하기 원하고 복만 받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이루기 위한 방편으로 주님을 이용하려고만 합니다. 주님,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진정한 신앙생활은, 참된 믿음은 나쁜 일을 피하는 것도 복을 받는 것도 아니라 주님과 함께하는 것임을, 주님의 사역에 순종으로 동참하는 것임을, 주님께 쓰임받는 것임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순종함으로 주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우리의 주인이심을 우리의 삶으로 고백하게 하시고, 그러한 우리의 삶의 고백을 통하여 주님의 주님 되심이 온 세상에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